아이카츠 하고 아이엠스타 수제 카드 뽑기 어, 이 편입니다. 아까 일 편이라고 썼는데, 그리고 왜 일 편이 됐냐면요, 엄마가 전화가 와서 알려고. 그리고 뒤에는 라임 거 컬, 커라고 써보죠. 라임 거 슈즈입니다. 그것도 버릴게요. 디어. 자, 이제 음, 두 개 뽑았죠. 세 번째, 어, 이건 다른 카드? 이거구나. 이거는, 어, 이 귀여운 애인데 이름을 까먹었어, 이름을. 아, 이름을 까먹었어. 얘 이름 좀 알려주세요. 뭔가 아니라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제가 까먹었어요. 택이 다 적혀져 있으니까요. 일단은 이렇게 되고요. 어필 포인트는 이백, 그리고, 어, 럭키스타는 세 개입니다. 아, 잠깐만요. 제가 잘못 말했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거꾸로 말했나? 어떻게 했는지 몰랐어요. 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소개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슈즈인가봐요. 이렇게. 근데 얘도, 어, 이제 세 번째죠? 이제 네 번째네. 이, 마도카. 이 이름은 알아요. 마도카 거예요. 일본어로. 음, 완전 이쁨. 그럼 이거 세트 다 된 거네요? 이거 아마 또 중복 나와요. 좀 있으면. 음, 좀 있으니까.
이거 뭐, 나, 나.
죄송합니다. 동생, 음, 그, 좀 이상한 동생이 있어서. 이거 한 번 더 안 나올 것 같아요. 이제 몇 번이죠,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하나, 둘, 세 번. 그러니까 네, 네 번째네요. 네 번째. 네 번째. 어, 얘는 제가 잡지에서 뽑은 애예요. 어머나. 얘는 나올 때까지 기다려. 이제 다섯 번째죠. 이, 어, 얘는 아까 그 세트 잡지에서 뽑은 애입니다. 여섯 번째. 음, 이야. 음, 세트 완성됐다, 걔. 그. 음, 한꺼번에 세트가 완성됐죠. 이 잡지에서 뽑은 애 세트. 그러면 완성됐죠. 짜잔.
여섯 번째죠? 일곱 번째죠, 이제. 내부도 할 거예요. 그죠? 어, 아까 세트. 얘, 얘 이름이 에임인데, 일본어로 모르겠어요. 에임이 아닌데? 히나! 히나키? 히나키인가? 히나키인가? 이름 뭐예요? 히나키예요? 이러면 댓글에 알려주세요. 이거는 안 써있던데. 이거는 몰라요, 제가. 이거는 그 구미에서 난 거예요, 구미. 지금까지 뽑힌 거 얘네 둘은 구미, 이거까지 구미, 얘는 잡지. 그리고 아까 그, 그거는 수제예요. 그죠? 그래서 여덟 번째. 이 옆, 옆으로 떨어지네요. 어, 중복. 얘는 안 해도 되죠. 아, 중복은 버릴게요. 그럼 한 번 더 뽑아야 돼요. 띠. 예, 이게 여덟 번째로 돼 있겠죠? 음, 이제 세트에도 완성됐다. 됐다. 아, 이제 아홉 번째. 나나나나나, 제발, 제발, 제발. 여기서 잠깐. 플러스 일로 됩니다. 오, 플러스 일 그럼 십일 번 할 수 있네. 열한 번 할 수 있네요. 아, 이거 잘 안 올라와요. 근데 이게 카드가 별로. 어머, 빠졌네. 이거를 뽑자. 좋았다. 오, 얘는, 네. 얘는 일본어가 아닌데? 홀리코트 스커트. 유리 거네요. 세트 놓고 이건 버릴게요. 저는 일본어만 뽑기를 위해요. 그러면 이게 다시 아홉 번째로 되죠. 예, 예, 냠냠냠냠. 오, 나왔다. 아이, 얘도. 얘 그래도 세트 있어요. 그러면 안 버릴게. 스위트, 아까 걔는 세트 없었어요. 스위트 투 뷰티입니다. 뷰티. 어, 뷰티. 라임이니까. 이거 다 있어요. 이거는 한국어니까 여기다 놓을게요. 아, 등이 간지럽다. 열 번째. 뭐야, 너 왜 여기 걸렸니? 안 보실 텐지만 좀 위로 올라왔는데 걸렸어요. 됐다. 아, 이제 버릴래요. 정말, 정말 예쁜 건데 세트가 필요 없는 애예요. 세트가 필요 없는 애예요. 핑킹.
얘는 미키요슝. 저는 그럼 이게 다시 열 번째가 되겠네요. 띠, 두 번째. 아, 너 왜 자꾸 걸리지? 음, 나도 조금. 이게 조금씩 나오네요. 아, 얘 윗두리밖에 없나봐요. 그렇게. 얘도 버릴게요. 띠. 다시 열 번째를 뽑았다. 아, 안 뽑았네. 아까 그거는 이상한 거 나왔어요. 완전 이상한 거 나왔네. 이거는 뭐 만든 종이가 만든 종인데 엄청 못 그린 종이라서 죄송합니다. 아니면 되면 아예 망친 거 나왔어요. 이걸로 어? 나왔다. 열 번째. 제발 세트 나오게. 아, 여러분 잠깐만요. 어, 좀 이거 고장나서 나왔다. 아, 세트 나왔죠. 생투투원 탑스. 일단 이제 합쳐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자, 일단은 말 안 할게요. 뒷면 안, 보, 안 보여드려도 되겠죠? 빨리 할게. 내부 공개해야 되니까. 끝. 총 몇 개 뽑았는지 알죠? 하나, 둘, 셋. 어, 근데 보기에 이게 봐봐요. 이게 지금 우리 한국 거고요. 이게, 어머. 이게 일본어 건데 일본어 게 더 진하고, 그러네, 진해요. 이게, 이게 한국어, 일본. 그쵸? 총 열한 개 뽑은 거 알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어, 열두 개 뽑았네? 이제부터 내부, 내부를 하게 됐네요. 어머. 어머나, 어머나. 이게 고장났어요, 갑자기.
네. 짠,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거를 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엄청 쉽게 돼 있죠. 이렇게 카드예요. 합체! 카드를 합체하면 이 정도 되고요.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하냐면 이걸 빼야 돼요. 이 끈은 고무줄을 묶어놨어요. 여기 돌아가면 이게 들어가거든요. 여기에 이렇게 걸쳐놓고, 들어가게 여기 걸쳐놓고, 이건 창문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거 울타리 돼 있는 거는 별로 안 좋고 그냥 단단하게 좋은데 저는 울타리 돼 있는 것밖에 없어서 이거를 카드밖에, 예? 이거 카드 해볼게요. 봐봐요. 아, 한 개로 안 되고요. 여러 명, 한 이 정도? 는 있어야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돌려주시면 이게 앞으로 나오는데 미끄럼 들리잖아요. 이렇게 하면 좋은데 다 보이니까는 이렇게 해서 이게 안 보일 수 있는데 돌리면 이 고무줄 살짝 보이거든요. 이거를 할 때 이게 떠요. 막 떠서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엄청 세게 뻑뻑 돌리다가 망가질 수도 있고. 그러니까는 카드 많이 넣으시는 게 좋아요. 어, 근데 원래 뭐였지? 이 카드 뽑기 만들 때는 카드 많은 사람이 만드는 게 더 유리하고 그렇거든요. 그다음에 수제 카드 막 그런 거. 이게 한 개씩 똑딱똑딱 나오는데 한 조금밖에 없을 때는 이제 한 두 개씩 세 개씩 나올 거예요. 어, 불편하죠, 잘. 아이 참. 그럼 여기서 빠이빠이 하죠. 빠이빠이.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내부 공개도 했으니까는 잘 있다고 해주시면 감사감사. 좋아요. 그래서 감사하는 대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구독자 이십 명, 지금 열아홉 명으로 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 빠이빠이.